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백팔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십삼 장의 일곱 번째 강해로 악의 승리였는가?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계시록 십삼 장에 바다에서 올라온 이 짐승 곧 교황권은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이 땅을 지배하며 사탄의 일을 대행했습니다. 이 짐승이 권세를 받았다는 표현이 이 절, 사 절, 오 절과 육 절에 무려 네 번이나 언급될 정도로 교황권은 이 지구 역사에서 전무후무하게 사탄으로부터 전적으로 위임받은 권세로 기나긴 세월 동안 성도들을 핍박하며 온 세상 주민들을 기만으로 다스렸습니다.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다니엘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로 더불어 싸워 이기었더니 라고 했고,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에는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라고 천사가 반복하여 말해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선지자 다니엘은 너무도 놀라서 다니엘 칠 장 이십팔 절 중심이 번민하였으며 내 낯빛이 변하였다고 기록했습니다. 어떻게 악의 세력에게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렇게 힘없이 패배할 수 있단 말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 칠 절에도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고 결론적으로 예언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천이백육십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성도들이 큰 환난을 당할 것이며 그 후에 새로운 때가 올 것이라고 천사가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런 예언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작은 뿔, 적 그리스도로 표현된 교황권 세력에게 이렇게도 철저하게 짓밟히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은 이해하고 납득하기 어려운 사건이지만 이 말씀 그대로 성취된 중세 암흑시대의 역사는 엄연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중세 성도들의 역사는 피 흘린 순교의 역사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고 미리 예언하신 말씀대로 된 시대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처럼 분명하게 성도들은 죽음으로 그들의 신앙을 증거하여 악의 권세를 이긴 것입니다. 사람들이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그 괴롭고 답답한 시기 동안 성도들이 패배하고 악의 세력이 승리한 것 같지만 사실 이 시대는 하늘에 들어갈 풍성한 알곡들을 거두신 승리의 시대였습니다. 순수한 신앙이 불시련 가운데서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 삼 절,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가톨릭의 유명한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단을 처형하는 것은 지극히 합당한 일이다. 그들의 죄질은 화폐 위조범이나 살인자들, 폭력범들보다 더 나쁘기 때문이다. 그들은 전염병처럼 그들의 신앙을 퍼뜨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신학자들이 괴상한 논리로 양심대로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을 이단이라는 악마의 고가를 씌워 화형 등 악랄하게 박해하는 것을 정당하다고 주장했으며 이에 따라 종교 권력에 의해 천이백육십 년간 무려 오천만 명에서 일억 명이나 되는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잔혹하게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에 대한 증오심으로 그들의 본성이 악마적이라는 것을 온 우주와 지구 역사 앞에 드러낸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의 충성이 입증되고 그들에 대한 신원과 함께 악한 무리와 사탄의 대부대를 우주에서 영원히 멸하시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사탄의 회의라는 비유 이야기에서 다음과 같은 글을 기록했습니다. 사탄이 그의 부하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활동한 보고를 받았습니다. 한 악마가 일어나서 말하기를 나는 악인들을 충동해 경건한 그리스도인 한 사람을 무참하게 죽이도록 했습니다. 그가 고통을 받는 것을 보고 우리는 우리의 원수 한 명을 없앤 것에 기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러자 두목 사탄이 칭찬하기는커녕 그 악마에게 화를 냈습니다. 이 바보야, 그 그리스도인은 하늘에 간 거야. 우리 손아귀에서 벗어났단 말이야. 우리가 패배한 거야. 또 다른 마귀가 보고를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들 수십 명이 타고 가는 배를 파도를 일으켜 침몰시켜 모두 바다에 수장해버렸습니다. 그때 악마의 대장 사탄은 표정이 일그러지며 경로했습니다. 이 한심한 멍청아, 그들을 단체로 또 천국에 보냈단 말이냐? 그들 숫자가 점점 차면 우리 운명은 끝난다는 걸 왜 모르냐? 그때 다른 마귀가 일어서서 보고를 했습니다. 나는 한 경건한 신자를 돈을 잘 벌게 해주고 그래서 그건 너무 바빠 점점 신앙을 등한히 하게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의 온 가족이 이제는 가정예배도 드리지 않게 됐습니다. 또 그의 이웃들과 그가 인도한 초신자들이 그를 보고 신앙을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사탄이 만면에 악마의 미소를 띄우며 크게 외쳤습니다. 바로 그거야. 그게 이기는 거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성도들을 핍박한 결과 겁쟁이들만 벌벌 떨며 신앙을 버렸지 알곡들은 더 확실하게 익어버리게 했단 말이야. 그건 엄청난 실수였어. 그러니 겁쟁이 신자들은 핍박으로 떨어뜨리고 진짜 알곡들은 재물과 명예로 유혹해야 그들을 넘어뜨릴 수 있다는 걸 명심해라. 루터의 이 예화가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사회에서 다수가 되고 주류의 메이저에 속한 오늘날 얼마나 타락이 심해졌습니까? 오늘날 핍박이 거의 없는 이유는 타협하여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버림으로 얻고 죽음으로 승리하는 것이 곧 하늘 가는 성도들의 승리의 길입니다.